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포르쉐 박스터 칠일팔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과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티 천 알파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 배터리는 이제 트렁크 앞, 이제 얘는 이제 포르쉐는 미립식 차량에서 이제 앞에 이렇게 공간이 있게 배터리 옆으로 이렇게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스펀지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차량 움직임에도 이제 흔들리지 않도록 아주 단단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이십 씨 모델로 십이 볼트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십사 점 칠 볼트로 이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십 암페어로 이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한 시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완충이 돼서 블랙박스 사용 전류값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주차 녹화 약 삼십 시간 정도 녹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천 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오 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씨 인증, 케이엔 사십일 자동차 내성 인증, 미국 에프씨씨 인증, 유럽 씨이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앞에 한번 보실게요. 자, 블랙박스 뒤에는 이제 soft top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브라켓을 이용해서 저희가 뒤에 고정을 해드렸고요. 어, top을 오픈하든 이제 닫든 항시 이제 two 채널로 이제 녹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고요. 앞에는 이제 룸미러 이제 오른쪽 뒤쪽으로 제가 자리를 잡았고요. 일단 아이나비 큐엑스티 천 알파 같은 경우에는 앞뒤 카메라가 이제 full 에이치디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ultra night vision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낮처럼 선명하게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